오늘은 여행 가는 날입니다. 민준이랑 먼치피크 부부랑 같이 강릉과 양양 사이로 갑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장을 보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여행 멤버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다음에 그냥 코요태 해야 돼, 코요태. <laughs> 저희가 밥을 해 먹을 게 아니어가지고 장 볼 게 없네요. 이제 진짜로 출발합니다. 배고파.
지존이다.
가평휴게소 도착. 와, 진짜 덥다.
와.
이거 먹을래? 응. 난 맛있는데? 그래, 먹어.
돈은 많아. 보여. 한번 보면 진짜 날밤 샌다니까.
호두과자 너무 맛있어.
옛날에 봤어. 고등학생, 중학생.
그때 막 노블레스 이런 거 할 때 아니야?
행복해하는 그대가 싫어요.
아, 이 머리만.
안 돼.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 너와 나의. Thank you for this. Thank you for this. 드디어 세 번째 레슨. 1일 1비약기. 좀 더 강해져야 해. <laughs> 미친 사람 같아. 빨리 빨리 빨리. R.E.S.P.E.C.T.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햄북입니다. 내가 점령하러 왔다. 아이고, 반말해버렸다. <laughs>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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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Who made this? Who made this? Who made this? Sexy food. <laughs> 고추장 나네. 그냥 엉덩이 튕겨 나네. <laughs>
지존이다.
진짜 덥다. 와, 레전드. 레전드. 진짜 무섭다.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 X자로 하자, X자로.
아, 좋아, 좋아.
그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laughs> 어떻게? 너 내 카메라 안 나와?
조금 나와. 어?
난 걔 나오는데, 네 카메라.
사실 이 여름에 강릉이나 이쪽 동해 쪽에 오는 게 수순이기는 해.
그렇지.
하루 좀 올려주고.
안 오면 힙하지가 않아.
그럼.
아무도 안 해.
고맙습니다.
아.
간장 안 찍어도 짭짤하네.
왜 맛있다.
아니, 밥이 맛있어 일단.
응, 응. 맛있어.
찰져. 열기. 일요일 밤의 열기.
나 저번에 속초 먹은 거보다 맛있는데.
근데 가격이 괜찮은. 오빠는 여자.
숙소가 아주 골목골목길에 있고 엄청 조용한 마을 안에 있어가지고 밤에 엄청 조용히 해야 된대요. 물놀이 복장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준비 끝! 저희는 이제 바다로 갑니다. 바다에 도착했어요.
어, 완전 좋은데?
그리고 저희는 테이블도 빌렸습니다.
어때? 모래 안 들어가려면
그치.
얼만큼 넣어야 되지?
네.
할 때여갖고.
이거 물이야?
얘들아, 그래도 와서 좋다 너무.
짠!
짠! 아, 맛있다.
좋네.
좋다.
바다 수영하기 잘했다. 그거 하려고 한 거지.
그렇지.
가자.
어딜?
물 안 들어갈 거지.
아니야. 왜 그래, 서운해.
누나 이거.
이제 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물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지연 씨. 만만의 준비를 마쳤다. 언니 완전 캐릭터 같아 지금.
갔다 오겠습니다.
언니 바다색이랑 완전 영상미 진짜 이쁘게 나온다. <laughs> 근데 진짜 귀여워. <laughs> 조심 카메라.
응?
딴 건 아무거나 없어.
물놀이는 뭘 하는 거야?
언니 이거 바다에서 이렇게 노는 거. 너 좋아해? 들어가. 근데 언니가 말하는 물놀이는 이거야.
아니, 바다 알잖아. 바다 들어가면
그거 들어가면 너무 귀엽다.
몸이 찌질하지 않아? 팔부터?
그건 그래. 제가 당신들 노는 모습을 이렇게나 잘 찍고 있습니다. 두 남정네들 사이에 있는 지연 씨.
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저희는 한바탕 놀고 나왔고요. 저의 화장은 다 지워졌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들어가기 전에 되게 귀찮아했는데 막상 노니까 엄청 재밌다고 해줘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예.
나 진짜 황당하다.
오!
나 이거 보고 너무 충격 먹어서 진짜.
이제 차를 타고 숙소로 들어갑니다. 저희는 지금 닭강정 <laughs> 닭강정을 픽업하러 가고 있어요.
나 너무 야한가?
여기 또 근처에 맛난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원래 강릉이나 동해 쪽 오면은 꼭 보통 만석을 먹는데 오늘은 새로운 곳을 뚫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화 네 했어요. 지금 지윤이는 씻고 있고요. 저희 지금 몸이 찝찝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
만석이 훨씬 나?
하나 더 사야겠다.
아 진짜?
이거 맵네 조금. 민준이 힘들 것 같은데? 뭐 민준 어떤지?
화끈하네.
맛있어.
우리 한 마리 더 먹고 싶었던 거 아니야?
그냥 먹고 싶어. 맛있어. 그러니까 하나씩만 먹잖아.
너 두 개 먹었잖아.
아니 왜 계속 먹어? 아, 나 두 개 먹었지?
나도 두 개.
나 먹고 끝이야.
<laughs>
모자라지 않아? 9시까지. 하나 더.
여러분 저희 한 마리 더 하려고 했는데 닭이 없어서 못 판대요.
아, 닭이 없대.
충격적. 어떡해. 다른 닭강정집 찾자. 근처에. 동현이 기대감에 가득 찬 표정이다. 짠! 위하여. 항정살. 소금이 미쳤다. 난리 났다고?
난 세네.
네.
어? 잠깐만.
이러면 걸리는 이거 맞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 돼. 이렇게 상대방 보고.
아니, 오빠.
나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거 뭐지 이거.
아, 나 너네랑 하면 안 될 것 같아. 너네랑 하면 안 될 것 같아.
거의 포기 상태인데, 진짜. 왜 셋이?
아니, 진짜 잘하는데?
뒷정리 내기를 건 두 남자의 뜨거운 승부.
지존이다.
아이스 한 입 할래?
강준의 벨리댄스. <laughs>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laughs>
어릴 때 더 잘했는데 아쉽다.
그럼 휴지 올리지 말고 해봐.
어?
휴지 올리지 말고. <laughs>
다르더라. 그 냉동 넣어주는 데가 있어. 내용.
Good morning. 인사 한번 해줘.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점심 먹고 아마 카페 갔다가 바다 한번 싹 보고 올라갈 것 같아요. 일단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호회관이 제일 가깝네.
뭐라고? 이게 면이 없어.
아, 연기 펄펄 나는데?
다음날?
네. 다음날은 먹어야 돼. 아이너니
핫하네. 봤어? 아, 저기.
에티오피아 구지 한벨라 내추럴 시켰습니다. 근데 컵이 되게 특이해요.
예쁘게 나온다고?
아까랑 왜 달라? 이걸 강릉 여행 후기 어떠셨어요? 이번 여행 총평 다섯 글자로 와요.
아모르 파티.
<laughs> 이번 여행 총평 5글자로 하자면?
사돈 닭강정.
저희는 이제 서울로 출발합니다.
와, 차 많이 다닌다.
돈 사 없어.
강릉에 오시면 서울 양재 새우강정을 꼭 먹어보세요. 저는 이거 그 집에 가져가서 엄마랑 나눠 먹을 겁니다. 안녕, 서울로.